안녕하세요. 정쌤입니다. 제가 얼마전에 고등학교 2학년 이 8등급 정도 나오는 친구랑 영어 공부를 이제 같이 시작했다고 알려드린 적이 있어요. 이제 한 5개월 정도가 지난 것 같은데요. 고등학교 2학년 후반부에 영어 공부를 처음 시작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상황이 이렇게 막 핑크빛은 아니었던 거죠. 가장 절실한 건 일단 학생 본인이었기 때문에 제가 따로 막 동기부여를 해야 하거나 이제 그럴 필요성은 없긴 했어요. 아이가 이미 동기가 가득 차 있는 상태였으니까요. 이제 5개월 정도 진행을 하면서 그 중간 상황과 제가 느낀 점 정도로 오늘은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이게 문법이나 독해나 단어나 어떤 것 하나 이렇게 쉬운 게 없죠. 친구 입장에서는. 그래도 제가 관찰 이렇게 쭉 해보니까 영어 단어를 제일 잘하더라고요. 문법이나 독해는 좀 이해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내가 습득하는데 시간이 걸리잖아요. 근데 영어 단어는 그에 비하면 자주 보고 그야말로 어떻게 보면은 암기력을 조금 요구하는 파트다 보니까 아이가 가장 수월하게 열심히 해왔던 파트가 단어 암기였어요. 처음에는 아, 이 단어도 모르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들이 많았다면 요즘은 이 단어도 알고 있네? 라는 순간들이 더 많아지고 있어서 개인적으로 참 다행이다, 즐거운 경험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독해는 천일문 입문을 끝내고 지금 기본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처음에는 입문을 할 때도 너무 힘들었어요. 문장이 굉장히 짧고 그렇게 어려운 이렇게 단어들이 있는 건 아닌데 이 뭐랄까 나름 엄청 힘을 써서 공을 찾는데 공은 제자리에 있고 운동화만 날아가 버린 그런 상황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건 거죠. 그래서 제가 다른 영상에도 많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동사를 찾는 것부터 계속 연습을 시켰어요. 한 문장에 동사는 반드시 하나가 포함되어 있다. 그 동사를 찾고 그걸 기준으로 주어와 보어, 주어와 목적어를 나누고 은는 이가를 붙이고 을를 애기를 붙이는 연습을 계속 시키면서 약간의 어떤 패턴화를 시켜줌으로써 아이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제법 문장 다음 문장을 말한다 라는 수준이 되어졌죠. 그렇게 입문을 마칠 때쯤에 이제 고등학교 2학년 11월 마지막 모의고사가 이제 날짜가 나오고 뭔가 이걸 좀 대비를 해주고 싶은 건 거예요. 근데 사실 노베이스 상태에서 한 한 달 반 정도 공부하고 모의고사 문제를 풀 수 있는 실력이 안 되거든요. 이걸 어떡하지 고민을 하다가 정답을 맞추는 건 일단 조금 다른 영역이라고 보고 그 독해 지문을 스스로 좀 읽어보려는 마음이 들 수 있는 이거 그래도 좀 읽히는데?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지문을 조금 소개를 시켜주고 싶었죠. 그래서 듣기 평가 끝나고 바로 등장하는 18번, 19번 때, 그 다음 이 내용 일치 문제라든지 도표 문제 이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풀렸어요. 특히 도표 문제 같은 경우는 그 안에서 자주 사용되는 이제 키워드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단어를 무조건 외우게 하고 비교급 같은 거 연습시키고 도표 보는 법도 같이 연습을 시켰죠. 이제 그렇게 해서 11월 모평을 봤는데 아이가 처음으로 영어 시간에 이제 한 번은 찍고 줄 세우고 자지 않고 문제를 풀었어요. 그래, 7등급이 나왔더라고요. <laughs> 정말 기뻤습니다. <laughs> 아이가 시험지를 들고 와서 막 저한테 보여주는데 성적이 많이 안 올라서 엄청 미안해하는 건 거예요. 아니, 이게 말이 되나요? 노베이스 상태에서 한 달 반 공부하고 무슨 성적을 올려요. 성적이 오른다라는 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 아이가 영어 시간에 <laughs> 자지 않았다. 그리고 그동안 배웠던 그 짧은 어떤 문법 자원들을 가지고 뭔가 적용해 보려고 했다라는 게 저 너무 기특한 거예요. 이 지문에 막 동사 찾아 동그라미도 해놓고 막 밑줄도 그어놓고 막 공부한 흔적이 이렇게 풀어보려고 막 이렇게 메모를 했던 흔적들을 보니까 찡 하더라고요. 이렇게 나름의 한 단계 성장을 맛보고 지금도 계속 공부를 이어서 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천일문 기본을 하고 있는데 천일문 기본은 입문보다 내용이 이제 어려워지고 단어 수준도 좀 더 높아지고 문장 길이도 길어지고 문장 수도 1001니까 많죠. 그러니까 진도가 입문처럼 빨리 끝나지지가 않는 건 거예요. 가끔씩 서로가 이렇게 뒤를 <laughs> 막 넘겨봐 얼만큼 남았나? <laughs> 왜 아직도 여기밖에 안 했지? 막 이런 생각이 서로 들기도 하고요. 지금 한 800번대를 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아마 곧 마무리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단계까지 오는데 그렇게 막 수월하게 온 건 아니에요. 쉽지 않았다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아이가 이 컨디션이라고 하죠. 그 컨디션이 기복이 좀 있는 건 거예요. 한 달은 친구들끼리 축구를 하고 나서 감기 몸살을 좀 심하게 앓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주가 통으로 다 결석을 하게 되고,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결석이 이루어지게 되면 좀 흐름이 끊겨요. 순간이지만 흐름이 끊기고, 또 장이 예민했던 친구라서 또 배탈이 자주 나다 보니 또 이렇게 장 예민해서 생기는 배탈은 그러니까 집에서 편안하게 있을 때는 괜찮다가 이제 어디 가려고 하면 갑자기 화장실 가고 싶고 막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laughs> 지각이 좀 잦아지기도 하고, 이런 걸로 인해서 이렇게 신체적인 요인으로 인해 아이 컨디션이 다운이 될 때도 있었고, 또 이게 아니면 정신적으로도 아이가 힘들어할 때가 있더라고요. 이걸 내가 한다고 과연 될까라는 생각, 난 대학 못 갈 것 같아, 이런 좀 부정적인 프레임을 스스로 씌우기도 하고, 이런 게 밀물썰물처럼 계속 반복이 됐어요.
근데 뭐 사람이니까 당연히 그럴 수 있잖아요. <laughs> 당연히 그럴 수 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좀 더 자주 겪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막 마음속에서는 네가 지금 슬럼프 빠질 때냐, 1분 1초가 아까운데, 이런 생각이 본능적으로 들 때도 있었습니다. 솔직하게 <laughs> 고백을 하자면. 네. 그러다가 어느 날 아이 컨디션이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거의 최상의 상태가 된 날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완전 막 집중도 평상시보다 몇 배나 더 잘하는 것 같고, 독해도 막힘이 없고 목소리에도 힘이 딱 들어가 있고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저도 모르게 너 오늘 좋아 보인다, 왜 이렇게 잘해? 막 이랬더니 자기도 모르겠다고 그냥 오늘은 좀 잘 되는 것 같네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때 딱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게 마음 먹고 공부를 시작을 하고 동기부여도 충분히 되어 있고 의지도 확고하지만 그렇다고 매일매일이 이렇게 최상의 상태로 공부할 수 있는 건 아니다. 일찍 잠드는 날도 있을 거고 숙제를 못 해오는 날도 있을 거고 지각하는 날, 멍 때리는 날, 이런 날들이 다 하나하나 하나 조금씩 조금씩 쌓여서 기똥차게 잘 되는 어떤 하루가 나오는 건 거예요. 그러니까 제 기대만큼 가열차게 공부를 해주지 않는다고 해서 절대 비난하거나 뭔가 부정적인 메시지를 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했고요. 어쩌다가 잘 되는 그 하루, 그날이 부실하게 보낸 많은 날들을 커버치더라는 건 거죠. 요즘 제 학생이 또다시 정신적으로 조금 힘든 구간에 들어섰어요. 이걸 내가 왜 공부해야 하지? 내가 지금 이걸 왜 보고 있지? 이런 생각이 계속 든대요. 근데 천일문이 이제 끝나가면서 모의고사 문제를 조금씩 풀어보라고 줬는데 그게 생각만큼 잘 안 풀리거든요. 현타가 온 것 같더라고요. 그럴 수 있죠. 제가 이런 말을 해줬던 것 같아요. 이 천일문이라는 교재는 같은 패턴으로 쓰여진 문장들이 쭉 한 10개 정도가 나열이 되면서 그걸 계속 연습해보는, 이제 독해를 연습해 볼 수 있는 교재로 만들어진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패턴화되어 있는 걸 연습을 하다가 이제 모의고사 문제를 푼다라는 거는 하나의 문단을 읽는 건 거잖아요. 그러니 이게 당연히 어렵습니다. 이게 뭐랄까, 천일문 같은 교재는 체육센터에 있는 수영장 같은 건 거예요. 레일도 다 쳐져 있고 다른 레일로 넘어가지 못하게 조명도 환하고 보조 도구들도 많고요. 여차하면 달려와줄 강사님도 계세요. 그런데 이 모의고사 문제를 풀어본다라는 거는 말 그대로 그냥 바닷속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레일도 없고 조명도 없고 도와줄 사람도 없어요. 혼자 알아서 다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 학생 입장에서는 몹시 당황스러운 건 거죠. 내가 이만큼 연습했는데 왜 문제가 안 풀리지? 왜 독해가 막히지? 이런 생각들에 매몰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너의 위치는 수영장에서 킥판 없이 발차기 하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정도인데 바닷속에 들어가니까 당연히 아무것도 적용이 안 된다. 반드시 겪고 넘어가야 될 일이기는 해. 연습을 앞으로 얼마나 더 해야 되는지를 좀 그 현실감을 느낄 수 있는 방법은 직접 들어가 보는 수밖에 없기 때문에 들어갔다 나왔다 이걸 계속 반복을 하면서 좀 적응을 해보자. 지금까지도 충분히 잘해왔고 앞으로도 더 성장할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근데 그래도 아마 현타가 올 거예요. 이제 학생 입장에서는 이만큼 공부를 했으면 잘 풀리고 뭔가 독해가 수월하게 되는 걸 상상할 수 있거든요. 네, 현실은 그것보단 조금 더 공부를 해야 되는 게 맞죠. 저랑 굉장히 친한 언니가 있는데 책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제가 이제 내용을 막 얘기를 해주면 듣는 건 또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럼 옆에서 듣고 있다가 좀 재밌겠다 싶으면 도서관 가서 그 책을 빌려와요. 그리고 막 사진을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죠. 나 오늘 이거 빌려왔다? <laughs> 그러면 잘했다고. <laughs> 읽어봐. 재밌어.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데 한 2주가 지나도록 조용해요. 한 장도 읽지 않습니다. <laughs> 그리고 다시 이제 반납을 연기하는 신청을 한번 할 수 있거든요. 그 연기를 해요. 일주일 동안 또 아무것도 안 읽어요. 그리고 결국은 이제 다시 그냥 책을 반납을 하러 도서관에 가는 건 거죠. 근데 제가 그거를 옆에서 계속 벌써 몇 년을 지켜보고 있는데 <laughs> 책을 빌려와서 읽은 횟수보다 그냥 하나도 못 읽고 다시 반납한 횟수가 더 많았거든요. 근데 저는 그게 잘 이해가 안 되는 건 거예요. 누가 시켜서 간 게 아니고 어쨌든 내 의지로 내가 빌려보고 싶어서 읽고 싶어서 가서 빌려온 건데 왜 저걸 못 읽지? 책이 없는 게 아니고 어쨌든 있잖아요. 가지고 완 건데 아, 그걸 왜 안 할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었는데 좀 크게 보면 그렇게 여러 번 막 반복하다 보면 한 번씩 읽는 날이 있단 말이에요. <laughs> 단 한 번도 안 읽는 건 아니에요. 한 서너 번 반납을 하다가 또 한 번쯤은 이렇게 뭔가 삘이 받아서 쫙 읽기도 하고 그런 날은 또 저한테 신이 나서 막 얘기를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어른도 내 의지를 가지고 했지만 우린 때때로 아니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자주 그 일을 해내지 못하고 흐지부지 되는 경험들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이들은 더하겠죠. 특히 이제 새학기를 맞이해서 뭔가 굳은 결심을 한 우리 학생들이 있을 텐데 결심은 했고 의지도 있지만 그게 항상 최상의 상태로 늘 매일매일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지진 않아요. 근데 이 기복이 있을 때 그걸 뒤에서 지켜보시는 부모님이 그럼 그렇지 라던가 아, 좀 달라지나 했더니만은 또 그래 도라미 타불이네 이런 생각이 드시는 날들이 분명히 있겠지만 좀 참아보셔라. <laughs> 네. 저는 강사 입장이니까 참는 게 조금 더 수월하거든요. 좀 잘 참는 편입니다. 기다리는 거에 좀 익숙한 편인데 제가 또 부모 버전으로 돌아가게 되면 제 자식을 바라볼 때 쉽지가 않은 걸 너무 잘 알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 영상은 우리 같이 한번 잘 참아봐요라는 <laughs> 나는 잘하니까 부모님들도 잘해주세요 이게 아니고 저 포함해서 저한테 하는 말이기도 한 것 같아요. 좀 잘 견뎌보자. 아이가 이 각오를 한 것과 상관없이 보여주는 행동에 있어서는 밀물썰물 들락날락 하듯이 오늘은 제법 잘한다. 이제 좀 뭔가 이렇게 삘받아 잘 하려나? 라고 했지만 다음날은 다시 도라미 타버린 그런 날들도 분명히 있다라는 건 거죠. 근데 그거를 보아 넘겨주고 그럴 때마다 그런 컨디션이 난조가 되어 있었던 건 거를 좀 말로 설명을 해주고 너만 그런 게 아니고 나도 그랬고 많은 어른들도 겪는 일이라는 걸 좀 편하게 얘기를 해주면 아이들이 그 슬럼프에서 좀 생각보다 빨리 빠져나오는 것 같아요. 같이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수험생이 된 학생들이 많아요. 제 학생들 중에. 그러다 보니 저도 심적으로 좀 부담이 가는 한 해거든요. 그러니까 지난주에 그 친구가 엄청 풀 죽어서 아, 이걸 왜 해야 되나 싶더라고요. 근데 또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하긴 해야 될 거라서 그냥 하려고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마음이 되게 짠했어요. 제가 우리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기왕 너 말대로 해야 되는 건 거면 내가 아직도 공부할 수 있는 날이 남아있어. 얼마나 다행이야. 이렇게 생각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laughs> 아이가 저 민망하지 말라고 <laughs> 고개도 끄덕끄덕 거려주고 네 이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너무 감사했어요. 너무 고맙고 올해 이제 신학기에 새로운 학년으로 올라간 우리 학생들도 있을 거고 아이의 학년만큼 같이 성장하실 우리 학부모님들도 계실 텐데요. 올 한해는 우리 아이가 이렇게 잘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바람보다는 내가 더 잘 기다려주는 부모가 돼야겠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면 좋겠다. 사실 저한테 하는 말이기도 해요. 저도 강사 입장에선 잘하지만 부모 입장에선 또 다른 부모님들과 똑같이 조바심을 내는 또 좀 모자란 엄마다 보니까요. 올 한 해 같이 저랑 <laughs> 잘 인내하면서 기다려주는 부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아이의 성장기를 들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